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중국 조선에 밀린 한국 조선이라는 제목의 소식입니다. 세계 최대의 에탄 운반선에 대한 수주를 실패를 했습니다. 발주처는 영국의 다국적 글로벌 화학회사인 이네오스사입니다. 선종은 에탄 운반선 VLEC라고도 하죠. 두 척에 대한 입찰이었었습니다. 용량은 98,000 큐빅미터의 에탄 운반선입니다. 선가는 98,000 큐빅미터 한 척당 1억 2천만 달러, 한화로는 1,433억 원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납기는 2021년 4, 4분기가 되겠고, 입찰사는 한국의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에서 입찰을 했습니다. 중국에는 장난조선소가 입찰에 참여를 했고, 최종 수주사는 중국의 장난조선소가 수주를 했습니다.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의 수주 실패 원인을 찾자면, 장난조선소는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하에 건조 기술이 월등히 차이가 나는 한국 조선소인 현대중공업과 삼성중공업을 제치고 이 저가 수주로 제쳤습니다. 승자가 되었죠. 계속 가격 경쟁력을 무기로 한국 조선을 위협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에 대한 적절한 대비책을 세워 놓지 않으면 계속해서 중국 조선소에 밀릴 가능성도 없잖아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VLEC, Very Large Ethane Carrier입니다. 에탄 운반선이라고 하죠. 세계 최초의 VLEC는 최초 에탄 선적을 2016년 12월에 했습니다. 그래서 근래에 개발된 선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계 최초의 VLEC는 에탄 크리스탈이라는 호입니다. 엔터프라이즈 프로덕트 파트너사의 모건 포인트 터미널에서 세계 처음으로 에탄 화물을 선적한 바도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에서도 제작한 이 VLEC 선입니다. 에탄 가스는 세일가스 시추 후에 가스와 액화 천연가스로 분리를 저장하는데, 이 액화 천연가스는 다시 에탄, 프로판, 부탄, C5 플러스로 분리를 하며, 에탄은 에탄 분해 설비에서 에틸렌이 생산되는 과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고맙습니다.